안녕하세요. 온돌방 요가입니다. 오늘은 오십견 예방에도 좋은 어깨 스트레칭을 준비했어요. 오늘의 준비물은 수건입니다. 한쪽에 잘 놓으시고 오른손을 엉덩이 옆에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이셔서 나의 왼손을 들어 오른쪽 귀끝을 잡아줍니다. 지그시 목을 늘리며 깊게 호흡하세요. 고개 들어주시면 반대쪽으로 목을 오른쪽으로 기울이시고 나의 오른손을 들어서 왼쪽 귀끝 잡으세요. 목 스트레칭 지그시 늘려줍니다. 고개 들어줍니다. 양손 내 어깨 끝을 잡으시고 마치 가슴 앞에서 팔꿈치가 만나듯이 등 뒤로 크게 원을 그려줄게요. 다시 등 뒤로 크게 원, 세 번 더, 셋, 둘, 하나. 자, 이제 반대쪽으로 원 그립니다. 자, 등 뒤에서 날개뼈 모으듯이 크게 원을 그려서 가슴 앞에선 팔꿈치 서로 만날 듯이 모아주세요. 세 번 더, 셋, 둘, 하나. 좋아요. 준비하신 수건 양손으로 잡으시고 머리 위로 만세 들어 올려 팔꿈치 살짝 구부립니다. 그리고 가능한 만큼 내 수건을 등 뒤쪽으로 조금 더 보내보실 거예요. 제자리로 내려놓고 숨 내쉬고 다시 마시면서 손을 하늘로 만세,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수건을 뒤통수 뒤로 가능한 만큼 보내봅니다. 내쉬며 내려주고 세 번 더 반복. 머리 위로 손, 깊게 숨 마십니다. 그리고 숨 내쉬면서 내려놓습니다. 둘, 숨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가능한 만큼 스트레칭. 다시 내쉬면서 내려놓고 마지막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등 뒤로 조금씩 어깨 가슴 앞쪽 시원하게 열어주실 거예요. 제자리 돌아오시면 다시 양손 하늘로 들어서 오른쪽으로 기울기, 내 왼쪽 옆구리 늘려주세요. 마시며 올라오면 반대로 내쉬며 내려갑니다. 숨 마시며 up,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 늘리고 숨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마지막 내쉬면서 오른쪽 내려가고 마시며 올라와서 내쉬며 왼쪽 내려갈게요. 상체 올라오시면 양손 등 뒤에서 수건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마시면서 양손을 하늘로 높게 내쉬며 내려주세요. 마찬가지로 가능한 만큼 높게 들었다 내리기 반복하실 거예요. 셋, 둘, 하나. 이제 오른손 수건 잡아 머리 뒤로 넘기시고 왼손 열중셔에서 아래 수건 잡습니다. 오른팔 위로 쭉 뻗었다가 왼팔 아래로 길게 뻗으실 거예요. 오른팔 천장으로 높게 들고 왼팔 아래로 쭉 뻗어주고, 세 번 더 반복해요. 오른팔 길게. 자, 이제 왼팔 쭉 뻗으면서 오른팔 구부리고 오른팔 높게, 왼팔 길게 뻗어주고 마지막 오른팔 길게 뻗으셨다가 왼팔 아래로 당겨주실 거예요. 이제 오른손은 그대로 두고 왼팔 꼼지락꼼지락 올라가서 양손 등 뒤에서 수건이 잡히는 만큼 잡아줍니다. 호흡하며 머무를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손 내려줍니다. 자, 반대쪽이에요. 왼손으로 수건 잡아 머리 위로 번쩍, 그리고 왼팔 구부려서 오른손 뒤로 열중쉬어 수건의 끝을 잡아주세요. 이제 나의 왼팔을 쭉 뻗으면서 오른팔 구부렸다가 오른팔 뻗으면서 왼팔 구부리고 왔다 갔다 천천히 반복하시면서, 자, 내가 팔을 구부릴 때 불편한 곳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손 꼼지락꼼지락 나의 수건을 조금씩 높게 잡아 가능한 만큼 양손 등 뒤에서 수건 맞잡으시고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좋아요. 천천히 수건 내려놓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늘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